임영웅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접한 한커 케이알 이십사 에이치 좋아요 신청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영상 만들게요. 임영웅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 화려한 액션 퍼포먼스 두 주먹 팔백만 뷰 돌파, 천만 뷰 갑시다. 가수 임영웅의 에너지 넘치는 두 주먹 무대가 팔백만 뷰를 돌파하며 천만 뷰를 향한 두 주먹을 불끈 쥐었다. 지난해 삼월 십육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미스터트롯 두 주먹 영상은 삼십일조 회수 팔백만 뷰를 넘었다. 두 주먹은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결승전 작곡가 미션으로 진행된 무대로 감성장인 임영웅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다. 어린 시절 태권도로 단련된 임영웅은 영상에서 빨간 옷의 히어로로 무대에 등장, 펀치와 발차기 등 날렵한 몸놀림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임영웅은 다이내믹한 퍼포먼스에도 흔들리지 않는 가창력으로 시청자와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감성 장인, 무대 장인을 넘어선 퍼포먼스 장인 무대였다. 팬들은 등장부터 멋진 볼폴, 경쾌하고 정말 신나요. 등장할 때부터 신선한 충격, 들어도 들어도 매력이 철철 넘칩니다. 언제 들어도 멋있고 즐겁습니다 등 호평했다. 또 천만 뷰 향해서 달려요. 조금만 더 힘내서 백만 찍읍시다. 천만 뷰 가자 등 신기록 달성을 응원했다. 가수 임영웅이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인 두 주먹 무대가 팔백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해 삼월 십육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 게시된 미스터트롯 임영웅 두 주먹 라는 제목의 영상은 삼십일조 회수 팔백만 회를 넘겼다. 좋아요 역시 칠만 팔천 개 이상을 받았다. 이 영상은 지난해 삼월 십이일 방송된 미스터트롯 결승전 작곡자 미션에서 임영웅이 두 주먹으로 선보인 무대다. 두 주먹은 귀에 꽂히는 쉬운 멜로디의 노래로 뚝심 있는 남자를 표현한 쌤의 트로트 장르의 곡으로 박현진 작곡가에 참여했다. 임영웅은 두 주먹이라는 노래 제목과 어울리는 복싱 글러브를 활용한 퍼포먼스를 통해 액션 영화를 연상하게 하는 경쾌하고 열정적인 무대를 완성해냈다. 감성 장인 임영웅은 댄서들과 골반 댄스, 펀치 댄스 등을 선보이며 퍼포먼스 장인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다. 심사위원 붐은 야인시대 이후 이런 액션은 처음이라며 임영웅을 종로로 보내야겠다 고 칭찬했다. 김준수도 결승전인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 했던 점을 높이 평가한다고 극찬했다. 미스터트롯 종영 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임영웅은 두 주먹 무대 비하인드를 들려주기도 했다. 아쉬운 무대를 두 주먹 무대로 꼽은 임영웅은 평소 목과 허리가 좋지 않은데 연습하면서 목 디스크가 심하게 왔다. 방송에도 잠깐 나왔는데 깁스를 했었다.
두 주먹 무대 영상을 모니터링하는데 내가 봐도 목이 불편해 보이더라고 밝히기도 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에도 무대를 포기하지 않는 임영웅의 열의가 느껴지는 대목이었다. 최근 방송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의 만능 육배우 편에서도 이 곡이 언급됐다. 이날 게스트로 등장한 하재숙은 임영웅을 향한 팬심을 드러내며 출연 전날 밤부터 잠을 설쳤다며 미스터트롯 첫 회부터 끝까지 다 봤다. 트로트를 잘 몰랐는데 탑 육 덕분에 내 안의 뽕피를 마음껏 분출 가능하게 됐다 고 말했다. 오프닝 무대에서 임영웅의 두 주먹을 선곡한 하재숙은 임영웅이 가끔 꿈에도 나온다 며 임영웅의 열렬한 팬임을 밝혔다. 하재숙의 무대에 임영웅은 진짜 잘한다 고 극찬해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다. 임영웅은 현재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에 출연하며 훈훈한 외모와 뛰어난 노래 실력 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두 주먹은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결승전 작곡가 미션으로 진행된 무대로 감성장인 임영웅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다. 어린 시절 태권도로 단련된 임영웅은 영상에서 빨간 옷의 히어로로 무대에 등장, 펀치와 발차기 등 날렵한 몸놀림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임영웅은 다이내믹한 퍼포먼스에도 흔들리지 않는 가창력으로 시청자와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감성 장인, 무대 장인을 넘어선 퍼포먼스 장인 무대였다. 팬들은 등장부터 멋진 볼폴, 경쾌하고 정말 신나요. 등장할 때부터 신선한 충격, 들어도 들어도 매력이 철철 넘칩니다. 언제 들어도 멋있고 즐겁습니다 등 호평했다. 앞으로 또 어떤 기록을 대중들에게 선보여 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된다. 임영웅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접한 한커 케이알 이십사 에이치 좋아요, 신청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영상 만들게요.